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 앞에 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진짜. 어, 다시 할게. 누나야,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좋아하는 가 빽빽 따서 얘기를 한다. 혼 앞에 아른거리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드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. 씨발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하네 진짜로. 아! 제홍아? 그래, 제홍아로 하자. 제홍이 형 방송 키면 재홍이 형 그 클립에다가 넣어줘. 아니 그 도네이션 그 뭐야 영상으로 해줘. 제홍아로 하자. 제홍아.
이 스트리퍼는 삼 번 무료로 불러줍니다.
진짜로. 제홍이 형한테 할 테니까 제홍이 형 방송 키면 그 해줘.
블러드 트레일 맞지? 내 말 맞지? 알고 있지? 당연하지.
알겠지? 오케이? 제홍아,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떼지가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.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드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. 제홍아, 사랑해.
I don't know who you are. I don't know what you want. I will not look for you. I will not pursue you. But if you don't, I will look for you. I will find you. And I will kill you.